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남장희입니다. 드래곤볼 폭격전 1판 드디어 변신 로제가 오늘 나왔거든요. <laughs> 이날을 위해서 영혼까지 진짜 끌어모았어요. <laughs> 오늘 5연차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진짜 제발 얻었으면 좋겠다. 라인업 볼게요. 일단 신규 오공 블랙이죠. 지능이에요. 이거 기억합시다. 제발 제발. 로제도 있네. 오, 풀포, 버독, 패스 캐릭이 7개네요. 그 다음에 SR 2개. 라인업 괜찮네, 이 정도면. 오, 오케이. 진짜 제발 얻었으면 좋겠다. <laughs> 근데 지금 메인 4명 있잖아요. 다 없습니다, 1판에. 그렇기 때문에 오공 블랙이랑 다른 애들도 같이 나왔으면 좋겠다. 그리고 혹시나 좀 일찍 나오게 된다면, 그럴 리는 없겠지만 일찍 나오게 된다면 시간의 교향신 이 카드가 좀 갖고 싶어서 여기까지 한번 도전해 볼게요. 자, 우선은 진짜 제발 나왔으면 좋겠다. 변신 로제 가봅시다. 하, 간다. 제발. 진짜 뽑고 싶어요. <laughs> 진짜. 아, 일단 조합은 별로예요. 그래. 처음이니까 괜찮아. 침착하자. 아, 자, 떠야 돼. 18호. 왜 그러지? SR 파티? R? SR. 그래, 처음은 괜찮아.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, 알았어. 자, 처음은 괜찮아. 브라. 자, 갑니다. 두 번째. 자, 이번엔 뜨겠지? 뜰 거야. 아우, 조합이 왜 이래, 이거. 5알이다. 떴습니다. 스카우터. 제발. 3. 갓! 뭐야? 설마! 야무치. 제발. 네, 버더. 얘는 아니고요. 6, 일곱 번째. 아, 너였어? 아, 안 돼. 사선. 타이틀을 갔다 옵니다.
저는 약간 좀 징크스처럼 스카우터 목록에서 좀 이상한 애들이 뜨면은 이렇게 한번 메인으로 한번 나갔다 오거든요. 자, 3번 남았어요. 제발 부탁한다. 갑시다. 아, 진짜 로제 가고 싶은데. 오케이, 조합 좋아요.
これで終わりだ。
오알이다. 오케이, 갑시다. 느낌 왔네요. 한 번 더? 아, 오케이. 일단 스카우터는 확장이기 때문에 희망이 있습니다. 넷, 다섯, 제발. 우와, 풀포. 아, 미중복이라서 좋긴 한데. 아, 로제인데? 제가 갖고 싶은 건. 아, 벌써 2번밖에 안 남았어? 아, 2번 남았네요. 갑시다. 제발. 로제, 로제. 어? 왜 혼자야 또? 원래 이럴 때 잘 나오거든요? 아닌가? 2번 깨져라, 2번. 뭐야 이건? 깨지지도 않았어요. 이거 마지막 장에만 에스에스알이야 그럼? 와, 이번엔 완전 망인데? 아! 10번째죠? 아! 마지막이네요. 아, 실패할 건가 봐. 아, 진짜 힘들게 모았는데 이거.
さあ、一丁始めっか。
진짜 갖고 싶은데 변신인데. 아, 안 돼. 마지막입니다. 진짜 제발 떠라. 간다. 아!
これで終わりだ。
와, 5월이다. 그래도 다행이다. 희망이 생겼어요. 제발 마지막이다. 제발 제발. 트랭크스 이트랭 셋, 넷. 하, 제발 로제야 제발. 다섯, 여섯, 일곱. 아직 아니네요. 아, 이번에 나올 것 같아. 제발. 여덟. 어? 이번인가?
마지막 장이야? 와, 제발. 갑니다. 제발 로제. 아!